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마인크래프트 굉장히 오랜만이죠? 오랜만이기도 하고 모습이 굉장히 다르죠? 자, 그래픽. 자, 많이들 사실 저만 잘 모르고요. 많이들 다 봐오셨었죠? 예, 여러가지 모드를 이용해서 그래픽 품질을 향상시킨다든가 여러가지 아이템을 쓸 수 있게 된다든가 그런 모드들, 예, 제가 안 하고 있는 동안에 아주 그냥 이 마인크래프트가, 그때도, 예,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지만 다시 이제 시작하려고 보니까 대단하네요. 완전히 이 그래픽 대단하죠. 그리고 지금 여러가지 모드들을 지금 깔아봤어요. 버전에 따라서 다르고 같이 구동될 수 있는 모드들이 다르고 그래가지고 공부도 좀 하고요, 테스트도 좀 하고, 예, 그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들어가진 않고요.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겠다 그걸 설명드리는 거죠. 지금 여러가지 모드를 깔았는데 일단은 이거 투매니아이템, 예, 아이템들 바로바로 쓸 수 있는 투매니아이템 모드가 있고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시간도 조절할 수가 있고 밤, 낮, 예, 난이도 이런 것도 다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는 옵티파인 모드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비디오 설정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더 자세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쉐이더팩 때문에 이렇게 아주 사실적인, 근데 이 마인크래프트와 사실적인 그래픽이 잘 어울리는가? 예. 어울리네요. 아, 멋진데요? 완전 딴 별천지인데? 근데 제 컴퓨터가 아주 좋지도 않지만 그래도 약간, 예, 사양을 그래도 게임 할 수 있을 만큼은 올려놨는데 아주 원활하지는 않네요. 버벅거리지는 않는데 너무 힘들어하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완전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예. 마인크래프트 이런 모드들을 다 쓰려면 특히 그래픽 쪽에, 예, 이 업그레이드가 필요하겠어요. 일단은 메모리 업그레이드만 돼도 되겠네.
자,
지금 방금 또 전화 와가지고요. 예, 무슨 얘기 했었지? 지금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예, 컴퓨터 업그레이드 한다고 그랬나? 그렇고요. 지금 깔려있는 거 이런 거 깔려있고, 예. 그리고 총기 모드, 자, 여기 지금 이런 총들 모드하고요. 이런 헬리콥터 비행기 모드, 예, 이런 걸 쓸 수 있는 모드도 깔아봤습니다. 예, 아주 대단하던데요. 예, 아주 신세계야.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럼 좀 날아볼까요? 예, 한번 전체적으로 그림자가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건 지금 컴퓨터가 못 따라와서 그러겠죠? 좀 더 자연스럽게 되려면. 근데 움직임이나 그런 거는 뭐 나쁘지 않은데. 이것 봐. 이 텍스처, 광원 효과 등등. 예, 쉐이더팩을 깔아서 이렇게 됐거든요. 빨리 돌리면 약간 버벅거리고. 예. 뭐 이 정도면 그래도 할만합니다. 노랫소리가 안 나가도 왜 이렇게 커지는 거야? 자, 태양도 진짜 태양 같죠? 그때는 저기에 네모난 사각형이 떠 있었는데. 이 나무도 내려가 보면요. 근데 다들 알고 계시는 건가? 예, 저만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나뭇잎도 막 움직여. 이거 봐. 야, 대단하죠? <laughs> 이건 총기 모드의 수류탄인데, 아주 유용합니다. 예, 파괴력이 끝내줘요. 좀 더 더 가볼까? 여기는 숲이었으니까. 또 물! 물 봐, 이거. 진짜 같아. 이 더운 여름, 퐁당 빠져들고 싶네요. 시원하다. 시원해. 자, 오리들. 오리구이가 먹고 싶어. 자, 한 방에. 자, 총을 들고 가볼까요? 야, 이 계곡 봐. 진짜 환상이야. 야, 이 폭포. 이 물. 와. 다들 이미 너무 잘 알고 계시겠죠? 예. 난 근데 이런 걸 좋아해. 막, 뭐랄까. 최신 거를 계속 쫓아가는 게 아니라 한동안 좀 무심하게 있는 거죠. 예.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살다가 한꺼번에 딱 보면은 이 변화된 게 진짜 대단하거든요. 난 그런 걸 좋아해. 예를 들어서 뭐 산다, 뭐 가전제품을 산다, 카메라를 산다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좋은 거를 바로바로 바꾸시잖아요. 저는 구형을 계속 써. 한참 써. 그러다가 진짜 한참 뒤에, 예, 한 4, 5단계를 한꺼번에 뛰어 건너가지고 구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진짜 이 만족감이 끝내줍니다. <laughs> 야, 이것 봐. 우와우.
와, 해가 지는구나. 밤도 봐야죠. 밤 구경도 해야지. 자, 지금은 뭐 정해진 주제가 없습니다. 아마도 이제 두 개로 나눠질 것 같아요. 하나는 그 전에 하던 그 서바이벌 모드 해가지고 계속 이제 살아남는, 이거 내가 아니구나. 들어가 볼까? 서바이벌 모드를 이제 하는데, 서바이벌 모드는 이런 모드를 갖추고 하면 너무 재미가 없겠죠? 아주 노멀하게 모드 없이 진짜 우와, 이거 봐. 살아남는, 예, 그런, 우와. 야, 분위기 끝내줘. 와, 이 비치는 것 봐, 물에. 저거 봐. creeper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 아, 저 달이 떠오르네요. 야, 분위기 봐라, 분위기 아주. 음악하고 완벽하게 어울리네. 자, 그렇게 해서 서바이벌 모드는, 서바이벌 생존하는 거는 이런 모드나 이런 거 없이 아주 노멀하게 진짜 마인크래프트 그대로 있는 걸로 가지고, 저거, 자, 이거 그때, 예, 비행기 모드도 한번 테스트했던 오스프리 수직 이착륙기 그러고요. 너무 어둡나? 낮으로 갈까요? 자, 낮으로 바로. 자, 애들 갑자기 막 불타버리지? 자, 이거. 자, 오늘은 맛보기니까요. 예, 지난번에 했던 거. 제가 테스트하면서 지난번이 아니라 테스트하면서 탔던 거. 자, 비행기 한번 타볼까요? 그 전에, 비행기부터, 총부터 쏴볼까? 이거 지금 이 총은 M60에 M60. 자, 오리사냥. 근데 잘 안 맞아. 잡았죠? 예, 그냥 막 갈기다 보면 맞는 것 같아. 자, 조준을 이렇게 해도 잘 맞네. 가까우니까.
자, 뒤에 뭐, 자, 옷은 그냥 기본 복장이죠. 예, 옷도 좀 갖춰 입어야 되나? 자, 일단은, 예, 너무 이, 뭐라고 할까, 마인크래프트의 세상이 방대해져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따라잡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총알이 다 따랐어. 자, 이거는 총을 바꿔줘야지. AK-47. 이거 엄청 이거 이 모드만 해도 진짜 엄청 오래 할 것 같아. 자, M16. 좋은데 M16? 자, 서바이벌 모드 하고요. 예. 하나는 이 서바이벌 모드 말고 이걸로, 이거 무슨 모드지? 크리에이티브 모드인가? 여기서는 이 모드 소개하는, 야, 저것 봐. 끝내주죠. 이 이상한, 이 게임이 마인크래프트가 오랜만에 하니까 완전히 별천지가 돼 있네요. 오, M16 잘 맞아. 이거 뭐지? 이거 뭐 인공적인 구조물 같은데? 누가 살고 있어. 어? 여기 집이 있네? 신기하다. 자, 이런 식으로 사냥도 가능하고요. 어? 총알 다 썼나봐. 총알을 다 썼으면 탄창을 넣어줘야 되는데, 탄창 이거지? 이거 어떻게 넣더라? 이렇게 넣어주면 되나? 자, 이런 걸 지금 제가 아주 명확하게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좀 더 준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냥 총을 그냥 바꿔줘. 그냥 버리고 새로 사. 골든 AK. 좋았어요. 이렇게, 이런 총 모드도 따로 아예 날 잡아가지고 소개시켜드리고요. 자, 이거 한번 탈까요? 예.
자, 탔어. 근데 어떻게 날아가지? 이게 수직 이착륙이거든요. 뭐야 이거. 자, next seat, reverse seat, inventory. 아, 나와봐, 나와봐. 왜 거기 뒤에 탔어? 자, 여기 디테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예. 비행기만 타는 게 아니라, 자, VSTOL 이거였던 것 같은데, F였던 것 같은데. 자, 수직 이착륙이거든요. 아이, 걸렸어, 걸렸어. 새로, 새로. 오, left shift는 나와야지. 왜 못 나와? 됐어요. 예. 자, 다시 낮으로 하고. 좀 넓은데, 아, 여기 왜 이렇게 숲이 빽빽해. 자, 넓은 데가, 아, 저기. 왠지 밥상처럼 생겼네요. 자, 비행기를 그러면은, 그래. F-18 호넷. 오늘 맛보기로, 예, 호넷까지. 깜짝아. 자, 한번 볼까요? 예. 근데 좀 디테일이 다른 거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데? 그래도 한번 타죠. 예. 더 디테일한 비행기들은 다음에 타기로 하고요. 사과를 갖고 타볼까? 비행하다 먹게. 자, 일단은 문이 열려야 돼, 이거. 띵. 열리고 한 번 더 눌러야 타죠. 야, 이것 봐. 자, 좀 좁아서 삐져나오긴 했지만. 자, 이제 조종석에 앉아서 콕핏을 앉아가지고 가봅시다. 올라가. 속도 굉장히 빨라요. 자, 무기가 지금 이쪽에 보시면요. 예. M61, A1, 벌칸포가 지금 장비가 돼 있는데 이렇게 나오고, 야, 부딪히면 원래 안 되지만 상관없죠? 자, 이게 컴퓨터가 지금 따라주지 못하니까, 자, 하늘 위로 올라가 보자. 계속 땅에 부딪히네.
자, 위로 비행하는 장면. 여기서 V를 누르면 flare라고 해가지고, 아, 뭐야. 지금 잘 안 보이네. 예. 자, 많이 올라왔네요. 다시 내려와. 자, 엔진 출력을 좀 줄여주고. 조종하기가 좀 만만치 않더라고요. 우, 갑자기 떨어져. 그 다음에 무기를 바꿔볼까? LAU 70mm 로켓. 와우. 땅으로 쏴봐야지. 아직 조종이 좀 익숙치가 않습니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지지가 않아. 자, 엔진 출력을 떨어뜨려버려, 그냥. 우, 이런 젠장. 자, 이 대충, 이런 거예요. 예. <laughs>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멋있는데? 예. 저기다 그냥 때려 박아버렸어. F-18 호넷을. 좋습니다. 예. 마인크래프트, 예. 이런 식으로 모드들을 설명, 계속해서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이거 완전 무슨 폭격기야, 폭격기. 수류탄이 제일 세요. 자, 이거 끝도 없어. 하기 시작하면은, 예. 자, 그래서 여러가지 모드들, 지금 가장 최신 버전으로는 모드가 많이 안 나왔는데, 예. 뭐 버전에 따라서 뭐 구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아주 마인크래프트를 뼛속까지 한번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예고편 뭐 비슷한 거였어요. 앞으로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어떻게 할지. 이제는 마인크래프트 하고요. 예, 쿠키런 계속하고, 그 다음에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캐릭터 소개까지 또 하고, 일단 그렇게 세 개 하고, 또 뭐 새로운 게임들 그렇게 세 개를 이제 주력으로 하고요.
또 새로운 게임들, PC 패키지 게임이나 온라인 게임, 모바일 게임 중에 좀 관심이 가는 게임들도 한 번씩 계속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뽕. 이거 되게 재밌더라고. 아, 끝이 없어. 좋아요. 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그래픽 또 해가 지는구나. 자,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다음 편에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죠. 감사합니다.